공매도 알아보기 성공연구소 원종구 박사입니다. 공매도는 특정 종목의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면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식을 빌려 매도 주문을 내고 나중에 그 양만큼 매수하여 상환하는 투자 전략입니다. 앞으로 현재가보다 내려가면 이익을 볼 수 있지만 반대로 떨어지면 손실을 봅니다. 공매도는 세계 최초의 주식회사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와 천육백구 년 당시 해상에서 우위를 선점하고 있던 영국 해군과의 갈등에서 영국 해군이 동인도 회사를 공격한다는 정보를 들은 네덜란드 상인이 동인도 회사 주식을 빌려 미리 팔고 나중에 사서 갚아 돈을 벌었다는 것이 기원이라고 합니다. 외국의 주식시장과 제도의 차이가 있는 국내 주식시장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로 주가가 폭락하자 공매도를 금지하고 이후 계속 연장하다 유월 십삼일에 금융위원회에서 공매도 금지를 내년 삼월까지 연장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공매도는 무차입 공매도와 차입 공매도로 크게 분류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원칙적으로 무차입 공매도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개미 투자자들은 왜 공매도에 관심이 많을까요? 선진시장은 오랫동안 공매도를 허용하여 시행하고 있어 공매도는 시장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이 장점으로 뽑고 있습니다만 제도가 미흡한 국내 시장에서는 일반 투자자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고 인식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개인 투자자들을 보호한다는 취지로 공매도를 금지하고 있으나 불합리한 조건을 개선하면 내년 삼월에 다시 공매도를 허용할 계획입니다. 공매도에 관한 최근의 소식입니다. 미국의 엠에스시아이 가입에 공매도 금지가 걸림돌이 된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공매도가 장기적으로 약이 될까 독이 될까는 어떻게 제도적으로 활용하는가에 달려 있겠지요. 감사합니다.